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급수 수렴 판정법 P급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급수는 다른 말로 뭐냐면은 바로 이거야. 자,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의 p제곱분의 1 급수를 P급수라고 한다. 자, 얘가 P급수인데 이 P급수는 수렴과 발산 조건이 굉장히 특이하다. 수렴과 발산 조건. 어차피 적분 판정법으로 풀면 되는데 integral 1부터 무한대까지 x의 p제곱분의 1 dx다라고 하는 이 친구를 적분해버리면 되겠지. 자, integral 1부터 무한대까지 x의 마이너스 p제곱분 마이너스 p제곱 dx다. 그래서 이 친구를 이상 적분한다. 1 마이너스 p분의 1, 그 다음에 x에다가 1 마이너스 p가 나오겠지. 1부터 무한대까지 적분을 하면 되더라. 자, 그랬었을 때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은, 아, 이거 그냥 귀찮으니까 나는 그냥 이걸 아름답게 1-p분의 1이다 잡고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역수를 취할 기다. X의 p-1제곱분의 1에다가 1부터 무한대까지로 적분을 해주면 되겠지. 맞나 아이가? 답은 맞다다잉. 자, 그랬었을 때 여러분들 경계를 잘 봐야 돼. 경계. 경계는 바로 1을 경계로 한다. 1을 경계. 자, 여기서 만약에 p가 1보다 크게 된다면은 바로 1-p분의 1은 살아있겠지. 1-p분의 1 살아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분모의 지수가 일단 1보다 크잖아. 그럼 무한대를 넣어. 무한대 증폭이 되겠지. 무한대가 증폭이 되기 때문에 바로 분모가 무한대로 커져. 그러면은 아, 무한대분의 1이 돼야 되겠죠. 그럼 거기다 마이너스 1을 해주면 되겠구나 라고 넣을 수가 있겠지. 맞나 아이가? 맞다, 답은. 자, 그렇게 된다면은 여 친구는 0으로 하게 될 것이고, 그럼 여 친구는 따라서 아, p가 1보다 크면은 우리는 수렴이겠구나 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급수 수렴 판정법, P급수 수렴 조건은 뭐라고? P급수의 수렴 조건은 아, P가 1보다 크면은 우리는 수렴하는구나 라고 뭐 볼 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자, 그럼 주의할 점은 바로 뭐냐면은 이거 적분 판정법으로 그 적분값을 구하면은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잘 들어. 이 적분값과 급수의 합은 달라. 주의해라. 자, 다시 뭐라고? 이상적분값과 급수의 합은 다르다라고 알고 있어라고. 이상적분값과 급수의 합 다르다. 이거 은근 착각해가지고 틀리는 경우 은근 많아요. 주의해. 이상적분값이 존재하면은 이상적분은 수렴하는 거니까 급수는 수렴한다라고 알 수가 있겠지. 항상 말하지만 수렴 판정법으로는 급수의 합을 매길 수가 없습니다. 자, 발산 한번 볼까요? 발산은 이 이상적분 integral 1부터 무한대까지 x의 p제곱분의 1 dx다라고 한 친구가 다른 말로 위에 있는 식을 갖다 쓰면은 1-p분의 1에다가 그 다음에는 x의 p-1제곱분의 1에다가 1부터 무한대까지 적분을 해버리면 될 거 아이가. 자, 여태 발산 조건은 다른 말로 뭐냐면은 이 1-p에 따라 정해져 있다. 1-p 만약 분모가 0이 되면은 정의가 안 되잖아. 그치? 정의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놓을 수가 있어요? 아, 우리는 얘를 발산 조건이라고 놓을 수가 있겠고요. 하나 더 있다. 이번에는 바로 뭐냐면은 이 p-1 보이지? 이 p-1이다라고 한 친구가 0보다 작아져 버리면은 이것도 역시 발산 조건으로 삼을 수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아, 발산 조건은 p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를 우리는 발산이다라고 따지는 거라고. 알겠지? 여기에 p급수의 수렴 조건과 발산 조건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참 여담으로 하나 더 있어. 여담으로 여급수 많이 나오고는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이 n분의 1 여친구는 수렴할까 발산할까라고 하시면은, 자, 여친구는 p가 1이므로 발산하게 되더라 라고 놓을 수가 있다는 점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